함수와 그 역함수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함수를 구할 수만 있다면은 뭐 역함수 구해서 구할 수도 있겠지만은 역함수를 대체로 구하기 힘드니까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y는 에프엑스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y는 x라는 것을 이렇게 그려보면은 거기에 대칭이게 역함수를 그릴 수 있는 거죠. 역함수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칩시다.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잡았어요. 둘이 서로 역함수 관계다. 걔네들이 만난다. 여기는 A, 여기는 B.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요거잖아요. 요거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아예 A부터 B까지 정적분하면 돼요. 둘러싸인 넓이 S 하면 A부터 B까지, 지금은 G가 높아 보입니다만 F, F가 더 아래로 보이죠? 하지만 그냥 F 빼기 G 하고 절대값을 씌우면은 누가 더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신경 쓰지 않아도 되거든요. 걔네들의 차, 걔네들의 차를 적분하면 됩니다. 그런데 역함수를 구하기가 여간 까다롭지 않거든. 못 구하는 것도 많으니까 그럴 때는 y는 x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y는 에프엑스랑 x 딱 절반만 구하는 거죠. 입술의 절반. 대칭이니까 그거 두 배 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랑 x, 이것도 또 누가 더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지금은 에프엑스가 더 아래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절대값은 또 씌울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적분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면 그 역함수와 원래 함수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나옵니다. y는 x를 활용해 주세요.